홍콩 반점이네 하루는 시작됐다. 유튜브를 몇 개나 올릴지 모르겠지만 집에 있는 게 심심해서 그냥 올려본다.
안녕?
이 친구는 반점이다.
잘잤어?
태명이 반점이었다.
잘잤어?
이 귀여운 아이는 홍콩이다.
콩이가 잘 잤어?
이 집 첫째 딸이다. 그리고 나는 두 딸내미 엄마다. 애개육아 오 개월 차다. 이 방에서 우리는 다 같이 잠을 자고 일어난다. 왼쪽이 우리 집 아저씨랑 자는 곳이고 오른쪽이 두 딸내미 자는 곳이다. 나는 아침이 되면 청소를 한다. 그동안 두 딸내미들은 알아서 놀고 있어야 한다. 바닥에 머리핀 떨어진 걸 보고 머리를 안 묶은 걸 알게 됐다. 출산한 엄마들은 공감할 거다. 머리가 정말 무진장 빠진다. 이러다 나 대머리 되는 거 아닌가 걱정할 때도 있다. 반점이가 곧 이유식을 시작한다. 엠지 엄마답게 인스타 뒤져서 알차게 준비했다. 나는 뭐든 벌려놓고 보는 스타일이다. 이번에도 시판이 아닌 만들어주겠다고 또 잔뜩 벌려놨다. 다음에는 이유식 제품 공유를 해볼까 한다. 아무도 관심 없겠지만 누군가는 따뜻한 눈으로 봐줄 것 같다.
콩이야. 콩이야.
홍콩이랑 반점이랑 애개육아 하기를 잘한 것 같다. 반점이가 울면 콩이가 옆을 지켜주고 콩이 보며 반점이가 많이 웃는다.
<laughs> 너무 부담스럽다.
우리 집 딸내미들은 둘 다 혼자 잘 논다. 내 육아관은 혼자 스스로다. 장점이 많지만 단점은 가끔 좀 불편한 곳에 가거나 어색한 곳에 가면 나를 좀 찾아줬으면 하는데 너무 안 찾아줘서 뻘쭘할 때도 있다. 그래도 혼자 잘 놀아주는 두 딸내미들 덕분에 내 육아는 난이도 하 정도 되는 것 같다.
이서, 콩,
정말 순둥이들이다. 날씨가 너무 좋은데 집에 있는 시간들이 많아 아쉽다. 창문 밖으로 하늘 구경만 한다. 내 나이 이십구, 내년엔 삼십인데 이십 대 마지막은 집에서만 보내나 보다.
응? 손, <laughs> 코, 콩, 코, 콩, 코, 콩, 손, 손, 콩, 손.
원래는 잘하는데 오늘은 하기 싫은가 보다.
말 안 들어?
반점이는 밥만 잘 주면 잘 안 운다. 울면 밥 달라는 거다. 밥 먹고 평화가 찾아왔다.
이서, 뭐해? 놀고 있었어?
오늘은 여기까지. 앞으로도 즐거운 홍콩 반저미네에 만권부 드린다.